토지대장 무료 발급 방법 알려드리면서 등기부등본과 비교해 봐야 할 사항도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부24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로그인을 해주시고 비회원도 가능하답니다. 로그인 하셨으면 스크롤을 밑으로 내려줍니다. 빨간색 박스 안에 토지대장 글씨가 보이시나요? 클릭을 누르면 토지대장 발급하기 버튼이 뜹니다. 발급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로그인 하시지 않으셨다면 로그인 창이 뜨니 로그인 해주시고 다시 발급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보시면 토지대장, 임야대장이 보이는데 쉽게 구분하시려면 지번 앞에 산 글자가 붙은 건 임야대장을 눌러서 임야대장에서 대장 발급을 하셔야 하고 토지대장은 산 글자가 붙지 않은 걸 대장 발급하시면 됩니다. 대상 토지 소재지를 먼저 검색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무실의 대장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한결부동산 주소 입력. 지번으로 완장리 490-3번지이지만 발급 시 읍면동 리만 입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장리만 적어줍니다. 그 다음 행정처리기관을 선택하고 대상 토지 소재지에서 산 글자가 없으므로 토지 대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연혁은 무로 기본 선택되어 있는데 무는 현재 소유자만 본다는 뜻이며 유는 이전 소유자까지 전부 열람이 가능합니다. 특정 소유자는 기본 무로 선택되어 있으며 소유자란에 같이 공유하는 자가 있을 때 유를 선택한다면 그 사람만의 공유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궁금하신 연도가 있다면 선택 가능하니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민원 신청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나온 화면에서 문서 출력창을 켜서 우선 확인을 해봅시다. 먼저 맨 위에 칸에 고유번호는 사람으로 따지면 주민등록 같은 토지의 주민등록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소재지 지번을 확인해 주고 계약한 지번이 맞는지 등기부등본과 확인해 주세요. 다음 지목 면적을 봅시다. 지목은 토지의 주된 사용 목적에 따라 종류를 구분 표시하는데 현 지목은 28종이 있습니다. 토지 지목은 등기보다 대장이 우선이기 때문에 표기가 다르다면 대장에 맞춰서 등기를 바꿔야 합니다. 면적은 등기 부등본과 계약서를 같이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더 자세히 보시기 원하신다면 토지 이용 계획과 지적도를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매년 1월 1일 기준일입니다. 소유권에 대한 사항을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유권은 대장이랑 다르면 등기부가 우선시합니다. 따라서 등기부등본 소유자랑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 다르다면 등기부등본에 맞춰 대장을 바꿔야 합니다. 일치한다면 소유자의 성명 명칭, 등록번호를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유자란 확인 시 공동 소유자가 있는 경우에는 뒷장의 공유지 연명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른 지번에 있는 것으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유권 지분란이 추가되어서 다른 공유자의 지분을 설명해주고 토지 대장의 소유자란과 같으며 추가 공유자만 적혀 있습니다. 변동일자, 변동원인란에 추가 공유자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소유자 주소, 등록번호란도 같지만 추가 공유자 설명만 추가되었습니다. 꼼꼼히 확인하시고 안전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은 건축물 대장 무료 열람 발급 및 등기부등본과 비교 확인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